무슨 일이죠?
원조 핵쟁이 아니에요 저거? 물빛 달빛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laughs> 코 좀 그만 쳐먹으라고요? 얘기했잖아요 형님. 요즘에 좀 힘들어가지고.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코라도 먹고 살아야 돼요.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투저그? 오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코 좀 그만. <laughs> 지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저번에도 오시자마자 그런 말 했잖아요. 오자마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글링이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무슨 일이죠?
<laughs>
후방 지원 대기 중.
오케이. 얘네 저글링이에요, 얘네.
예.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Overlord는 보내주고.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작업
나왔나? 저글링?
후방 지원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굉장하군요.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나한테는 안 오는데? 누구지? 누구한테 가는 거지?
자, 원위치로. 예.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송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뭐하냐 너 거기서 일꾼이? 일은 안하고? 일꾼은 일을 해야지.
자, 원위치로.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 테란이네? 투저그 원테란이네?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부시고 go.
한판 붙어볼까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뭔 일 있어요? 예, 예. 무슨 일이죠?
나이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예. 아, 예. 출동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거는 겁나게 크고 있겠는데? 얘 메카닉이구나. Go go go. 안으로 들어갈까? 안으로, 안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메카닉이네, 메카닉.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출동 준비 완료. 끝. 굉장하군. 작업 끝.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coughs> 예, 저거를 키울 생각이야, 지금 쟤는.
예. 아, 예. 예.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링? 알았어. 많이 잡았네.
갑니다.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예. 아, 예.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간다고.
제가 봐드리죠.
뭔 일 있어요?
저거는 뭐 하고 있을라나?
무슨 일이죠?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자,
대기 중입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뭔 일 있어요?
대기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치료해드리죠.
탱크 나왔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대기 중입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대기 중입니다.
실시. 굉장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자, 수술 시간입니다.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랍하려고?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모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봐드리죠.
간다고요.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시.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출동 준비 완료.
자, 수술 시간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거리 확보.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예, 예. 갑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치료해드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제가 봐드리죠.
연구 완료.
제가 봐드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빨리 빨리.
뭐 하는 거야, 얘?
자, 원위치로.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이동합니다.
탱크 나오기 전에 빨리 센터 잡아야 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무슨 일이죠? 네네. 무슨 일이죠?
탐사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아, 테란 잡는데, 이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이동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좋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네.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오, 드랍하려고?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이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네,
와, 테크 봐라.
목표물 포착.
끝난다, 너.
네. 뭔 일 있어요? 사거리 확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넌 뒤졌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무슨 일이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출동이다.
안녕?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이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연구 완료.
출동이다.
뭔 일 있어요? 사거리 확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탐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 원위치로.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일이죠? 말씀해 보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잘 못 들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잘 가라.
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구송 준비 완료.
좋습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사베로 스컬지를 잡았네.
공격이 준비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쭈 그래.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냐.
태울까요? 내릴까요?
유령 작전 개시.
말씀해 보십시오.
어디로 출동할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나이스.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양호. 경로 확인. 알겠습니다. 도착 1분 전.
자, 테란 잡으러 갈까?
통신 상태 양호. 탑승 준비됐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작전 개시.
시원하게 가자.
다음 임무는
통신 상태 양호.
자, 마지막 생방송 핵쇼 보여드리고 방종할게요.
1분 전. 알겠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알았다. 본부. 진입 중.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진입 중. 도착 1분 전. 알겠습니다. 진입 중. 경로 확인.
말씀하십시오. 이걸 원했습니다.
핵공격이
탑승 준비됐나요?
야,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유령 작전 개시.
덩스 가자.
유령 작전 개시.
자라. 샤또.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주 쉽군. 이걸 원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양호.
유령 작전 개시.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다음 임무는
수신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냐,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원래?
전방의 목표 발견. 이걸 원했습니다.
수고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요. 견제로 이겼구만, 견제로. 그냥, 셋이 저거는 그냥 견제만 해서 잡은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임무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유령 작전 개시. 단독 작전 맞습니까?
탑승 준비됐나요?
아! 야, 뭐야!
상황은 어떻습니까?
야, 이씨! 아, 그 고스트 태우고 있는데 그거 언제 scourge가 날라가냐. 아, 나.
단독 작전 맞습니까?
수고요. 아, 진짜, 씨, 마지막으로 좀 시원하게 쏠라 그랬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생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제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